이 가리고 말해야 돼. 위험해.
얼음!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게임을 계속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결국 그때 그 사람들처럼 죽을 겁니다.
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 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
이건 그냥 게임이 아닙니다.
위험해.
게임을 하다 걸리면 죽습니다.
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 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
나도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.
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
지금 이러면 안 됩니다. 정신들 차려요. 아직도 모르겠어요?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야 됩니다. 투표만 이기면 나갈 수 있어요. 여기서 멈춰야 돼요. 여러분, 여기 좀 보세요. 여기 주먹!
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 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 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 위험해.
이러다 정말 다 죽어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시간 없어. 이제 가야 돼.
위험해. 이 가리고 말해야 돼. 위험해.
무궁화 꽃이.